굴러 뜬거 뜬거 뜬거. 우주 되게 잘한다. 되게 빨라. 우와 우와 우와.
이거는?
<laughs>
고래.
고래.
우주가 코뿔소 타볼래?
좋아.
우주 혹시 엄마 고래 타도 돼?
코뿔소가 움직여.
코뿔소가 혼자 움직여?
왜?
엄마가 내려줘. 코뿔소가 움직여.
어, 아빠가 내려서 코뿔소가 움직여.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laughs> 엄마 멈춰줄까?
코뿔소 타봐, 우주야. 고래도 움직여?
어디 움직여?
귀여워.
우주 타볼까? 또 움직이네. 어떡하지? 우주가 탈까?
우주가 타봐.
엄마는 못해.
좋아? 야호! 고마워. 엄마 고래 타볼게. 이렇게 무거운 엄마를 태워주다니 정말 기쁘다.
이건 뺄게.
엄마는 뚱뚱해서 세게 잘 타주나 봐.
이건 긴 타볼까? 긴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아이상고 저거 집에 있어.
집에 있는 아기 상어가 여기 나와 있네. 누구 거지? 찌찌야 저거는?
이거는 누구 거야?
그러게, 누구 거지?
이거는 누구 거야?
그러게, 누구 거야?
우리 집에 있는 아기 상어는 우주가 낙서 있는데, 그치? 쟨 낙서가 없어.
우주야, 기린 타봐. 헛, 헛, 헛.
<laughs> 우주 진짜 빠르다.
이거 저거 누구 거야?
그러게.
모르겠네.
멍멍이다, 멍멍이.
가져왔나 봐.
우주 멍멍이다.
어, 멍멍이다.
뒤에.